주 안에서 평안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온라인구역예배를 시작합니다. 교구 소식입니다. 수능을 보는 수험생들 또 취업 준비생들이 있습니다. 위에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수능 기도회가 십일월 십팔일 목요일 수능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이교육관 삼 층 소실에서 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기도를 멈추지 마라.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너 기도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바로 역전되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주일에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말씀을 통하여 우리 삶 가운데 새롭게 발견한 것이 있는지 이 시간에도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요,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막무가내 같아 보이는 기도 같아 보여도 자신의 본능에 충실한 기도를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 너무 복잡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단순 명쾌해야 합니다. 기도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떠할 때 이러한 기도를 지속적으로 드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 친밀할 때 지속적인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어려워하느라 기도 생활하지 못한 분들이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엄정성이 내 안에 각인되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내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 아버지의 응징성만 강조하는 말씀만 기억된다면 기도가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해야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기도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자녀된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십니다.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이러한 주님께서 말씀하시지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대화하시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와 대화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알아가고 또 아버지의 자녀답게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를 반드시 회복하여 회복의 은총을 입으며 승리하는 삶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말씀 나눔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는 이 믿음으로 기도했을 때 응답받은 경험이 있으십니까? 함께 나누어 보시고 하나님과 기도로 대화할 때 체험했던 은혜들도 함께 구역의 식구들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시간 각자의 자리에서 주신 말씀을 통해 결단한 것, 그리고 중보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유지하여 기도생활 승리하게 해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시고 또 교회와 교구와 구역, 또 가정과 수능을 앞둔 수험생들, 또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가 가능하신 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몇 분간 기도하셔도 좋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우리의 기도의 생활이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유지함을 통해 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시면서 우리의 기도를 듣기 원하심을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찾아 나아가는 이 믿음의 길 온전히 걷게 하여 주시고 매일매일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구의 중보기도 제목들이 있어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특별히 십팔 일 목요일에는 수능시험이 있습니다. 기도로 또 말씀으로 또 함께 간절히 또 공부함으로 준비한 모든 수험생들과 취업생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지혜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해 주시옵소서, 귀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자녀와 가정과 질병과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어 간절하게 주님 앞에 간구하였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주님 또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열매, 승리의 열매 맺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각 구역의 식구들이 함께 구역의 말씀을 나눌 때 성령님 이끌어가 주시어서 풍성한 나눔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